근데 저 보니까 엘리베이터가 없잖아요.
맞아요. 저는 이거 엘리베이터 공사하는 물건으로 생각했거든요. 어떻게 하실 거예요?
하고 싶어요. 편하게 운영하는 게 좋으니까. 네.
엘리베이터도 공사하신다고 합니다.
근데 엘리베이터를 하면 공간이 로스가 돼서 받을 수 있는 실이 한두 개 더 빠지잖아요.
네. 네.
뭐가 더 좋은 거예요?
아니에요. 그 대신에 엘리베이터가 있게 되면 이 근처에 엘리베이터 있는 모텔 생각보다 없거든요. 여기는 관광상권이기 때문에 캐리어를 갖고 오거나 짐이 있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. 엘리베이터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근데 동의하십니까? <laughs> 내게 아니지.
네. <laughs> 네, 적극 동의합니다.
네, 그래서 아마 그러니까요.
아, 왜 자꾸 대표님 것처럼 생각하세요?
내가 그러니까요. 죄송합니다. 쪽으로 엘리베이터 넣으면 될 것 같아요.
어, 왜요?
그러니까 밑에 보니까 죽는 공간이더라고. 데드 스페이스더라고요. 그래서 객실 하나 정도만 없애고 이게 방이 되게 작거든요. 이쪽으로 해서 엘리베이터를 넣으면 될 것 같아요.
음,
공간 로스를 최소화시킨 다음에 엘리베이터를 넣어서 편의성을 극대화시킨다.
네, 맞습니다. 맞습니다.
근데 동의하신 거예요?
네, 아니, 잠깐만. 동의하시나요? 네, 동의한다고
동의합니다.
아, 왜 자꾸 대표님 것처럼 하세요?
합니다. 그러니까요. 근데 이게 이제 약간 병인데 내 것처럼 보는 거죠. 수강생님 물건도 어쨌든 잘 돼야 되니까 이렇게 영끌해가지고 하는데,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이렇게 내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네요. 죄송합니다.
괜찮으세요?
좋습니다.